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도지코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이 하락을 계속 이어오다가 바닥 구간에서부터 다시 한번 반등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앞으로 올라가 줄 것인지 아니면은 다시 한번 하락을 하게 될 것인지 많이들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지금 매물대 구간이 있기 때문에 정말로 이 방향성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안타까운 말씀이지만 하방에 대한 압력이 조금 더 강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시장 자체에 자금이 들어오고 있지 않고 주식시장 쪽으로의 자금 유출이 빠르게 일어나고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25%가 증발하면서 굉장히 많은 서학개미들이 공포에 지금 떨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러한 와중에 도지코인이 다시 한번 훨훨 날아갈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현재 도지코인의 ETF 출시가 임박이 되었기 때문인데요. 그레이스케일은 G도그의 상장 절차에 속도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ETF란 게 출시가 되면은 결국에는 기관과 외인들의 자금이 들어오게 되면서 수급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좀 큰 도움을 받게 되고, 결국은 이 수급적인 측면에서 도움은 가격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리는데 모멘텀으로서 작용을 하게 됩니다. 현재 도지코인의 차트를 보시면은 고고절을 이어서 만들어낸 B각, 이 B각의 위치도 보시면은 정확하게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중요한 포인트에 있다는 것까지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고, 전체적인 파동의 흐름을 봤을 때도 충분히 에너지가 응축이 되어 있다. 다시 말해서 다시 한번 폭등을 만들어낼 만한 충분한 힘이 비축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POC price를 보시면은 여기 위치해 있거든요. 자, 요게 얼마냐면은 약 500원과 600원 사이예요. 원화로 따졌을 때. 그러면은 세력들의 평단가, 세력들이 가장 많이 매집을 한 구간이 여기라는 건데 본인들의 평단가와 현재 가격과의 괴리감이 굉장히 많이 보이죠. 자, 세력들 입장에서도 이만큼은 끌어올려야지만 수익 구간이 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력들은 본인들이 오랜 기간 물려 있을지언정 결국에 탈출할 때만큼은 수익을 보고 탈출하는 그러한 놈들이에요. 그러한 놈들이 본인의 가까지 안 끌어올릴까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지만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폭등 나올 때 개미들이 추격 매수 붙으면 물량을 다 싹 다 떠넘기고 탈출하겠죠. 그리고 이날을 위한 준비가 거의 다 되었고 이제 폭등이 나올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이러한 내용들을 알고 있어도 이미 도지코인에 물려 계시거나 혹은 다른 코인들에 물려 계신 분들이 더 이상 물타기할 자금 혹은 매수할 자금이 없어서 그게 문제겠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 이벤트는 바로 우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는 투자지원금 500만원 이벤트입니다. 구독자분들에게 100% 무료로 지원을 해주는 이벤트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5434-6669번으로 문자로 완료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는데, 구독 버튼을 먼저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문자를 전송해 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500만원씩 지원을 해준다라고 하니까 못 믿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 여기 보시면 알 수 있다시피 실제로 제가 이렇게 보내드렸던 내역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저도 사람인지라 자금적인 문제가 있죠. 그래서 모든 분들에게 지원을 해드리고 싶지만 선착순으로 딱 100명에게만 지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인 만큼 발빠르게 여러분들이 지원해 주셔야 되고요. 이 투자지원금 500만원을 받아서 어디에 쓸지 모르겠다 라는 분들을 위해서 어디서 물타기를 해야 될지 최저점, 타점도 실시간으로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나는 물타기 할 필요가 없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 연말 그리고 내년 연초에 정말 폭발적인 폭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시크릿 종목 3종목도 함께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강조를 드리지만 100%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벤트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이 모든 이벤트는 어떻게 하면 받아갈 수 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를 보내시면 된다. 여기에 나와 있는 010-5434-669번으로 완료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도지코인 차트로 넘어와서 말씀을 드려보면은 일단 제가 앞서서는 현재 자리 나쁘지 않고 이 POC price를 봤을 때 충분히 가격을 끌어올려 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한 가지 더 있어요. 그게 뭐냐면 현재 도지코인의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 바로 코앞으로 다가왔다라는 건데요. 그게 무엇이냐? 바로 lockup 해제 일정입니다. lockup 해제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정말로 많이 들어보셔서 이제는 조금 지겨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lockup 해제 일정이라는 게 사실 코인판에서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lockup 해제에 대한 개념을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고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개념을 명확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이 lockup 해제에 대해서 최대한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일단 lockup 해제가 무엇인지부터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Lockup 해제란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 이런 사람들이 초반에는 굉장히 좀 많은 물량을 갖고 있겠죠. 이 물량들에 대해서 매도를 하지 못하게 처음에는 막아둡니다. 왜 막아두느냐? 처음부터 이 물량들이 풀려버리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어마어마한 피해를 보게 되겠죠. 갑작스럽게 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쏟아지게 되면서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 보호 차원에서 막아둡니다. 그런데 이 막아두었던 lockup을 풀어주는 행위를 바로 lockup 해제라고 부르고요. 대규모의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이후에는 급락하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곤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lockup 해제 이전에 재단과 프로젝트 측에서는 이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에게 일종의 보상을 주기 위해서 가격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리는 행위들을 해왔었는데요. 굉장히 좀 잘못된 행위였죠. 실제로 여기 보시면은 리플의 CEO인 갈링하우스 또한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에게 보상을 주기 위해서 대규모 lockup 해제 이전에 시세 조작을 실제로 했던 것이 이렇게 폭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이 내용을 보시면은 어떤 정보를 시장에 퍼뜨려서 코인의 가격을 인위적으로 크게 부풀린 뒤 새로운 투자자들을 유입을 시키고 자산의 가치가 폭증하면은 보유한 자산을 몽땅 팔아치우는 일종의 불법 거래 행위를 뜻한다 라고 나와 있죠. 제가 앞서서 설명드린 대로 갈링하우스가 이제 초기 투자자들한테 돈을 벌게 해주기 위해서, 왜냐면 그들한테 돈을 벌게 해줘야지만 추가적인 투자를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일부러 대규모의 lockup이 풀리기 전에 가짜 정보 같은 걸 통해서 가격을 끌어올리고 고점에서 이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 세력들이 매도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들이 자산의 가치가 폭증을 한 다음에 보유한 자산들을 몽땅 팔아치우면서 가격이 급락이 나오게 되는데, 우리는 이때에 맞춰서 우리가 공략을 하자, 이 말씀을 제가 조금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거에 맞춰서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반드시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 재단 측이나 프로젝트 측은 이러한 정보들을 우리 개인 투자자들한테 일일이 공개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마켓 메이커 활동도 해왔었고, 그리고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이 커뮤니티와 마켓 메이커를 통해서 해당 정보들을 입수해서 얻어오게 되었는데요. 해당 문서에 의하면은 토큰 매집 일정 및 소각 일정이 모두 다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재단 매집 일정이 나와 있고 재단 매집 수량과 그에 맞춘 소각량 및 소각 일정, 그리고 25년도 추후 일정까지 모두 다 이 문서에 나와 있는데요. 이 문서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 타겟 프라이스, 분기 목표가입니다. 실제로 상반기에 이 타겟 프라이스를 정확하게 좀 달성을 하기도 했고 이번 하반기에도 이 목표가를 아마 정확하게 맞춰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이 가격까지 끌어올린 다음에 lockup이 해제되면서 많은 물량들이 쏟아지면서 급락이 나오게 되겠죠. 우리는 그 전에 이 분기 목표가에 맞춰서 정확하게 매도 타점을 잡아나가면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정보들을 제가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밝히기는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일부 부분들을 모자이크 처리해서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 원본 문서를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일단 이 원본 문서를 한번 확인해 보신 다음에 저와 함께 이 일정과 분기 목표가에 맞춰서 한번 대응들 잡아 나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제가 이거 모두 다 보내드릴 겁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5434-6669번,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휴대폰에 저장을 먼저 해두시고 그 다음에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저한테 완료라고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구독 완료라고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제가 이 일정과 이 문서 전부 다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 확인해 보시고 저와 함께 정확한 일정에 맞춘 목표가까지 대응들 잡아 나가 보시면 정말로 큰 수익들 챙겨갈 수 있을 거다라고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인증만 해주신다면 저는 이 자료 무료로 드릴 거고요. 무료로 전달 드린 대신에 여러분들은 저희 채널 많이 와주시면서 영상 많이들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려울 거 없죠, 여러분들. 만일 여러분들이 이 정보를 못 믿겠다라고 하신다면은 그냥 지나치셔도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저한테 인증해 주신 것, 이거 길어봤자 1, 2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1, 2분 정도를 투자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이 정말로 달라진다고 한다면은 한 번쯤은 해볼 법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실제로 이 일정에 맞춰서 가격이 변하게 되고 lockup 해제가 풀리면서 상승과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이 정보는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밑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1, 2분 정도만 투자하셔서 구독자 인증까지만 해주시면 여러분들 계좌에 정말로 큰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변하지 않습니다. 무엇이라도 해보셔야 되고요. 한 번만 믿어보시고 1, 2분만 투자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정말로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라고 자신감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욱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마 코인을 조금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이 재단 매집 일정과 소각 일정에 따라서 정말로 코인의 가격이 얼마나 심하게 변하는지를 알고 계실 겁니다. 이미 겪어보신 분들은 지금 빠르게 해당 문건들 받아가서 확인하고 계시고 이를 통해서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 현재 코인들 정말로 많은 소각 일정들 나와 있고 이 일정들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한번 챙겨가 보시면은 생각이 달라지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로 010-5434-6669번으로 구독 버튼을 먼저 누르신 다음에 저한테 완료라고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기셔서 해당 문건 한번 받아가 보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려는 이유는 저 역시도 투자 실패를 통해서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었기 때문입니다. 제 실패로 인해서 사랑하는 와이프, 가족들까지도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로 극단적인 생각까지 했을 정도니까요. 하지만 결국 저는 그 시련들을 모두 극복하고 다시 투자를 통해서 일어설 수가 있었는데요. 만일 저 혼자 했더라면 그렇게 할 수 없었을 겁니다. 제가 그 시련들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었던 이유는 저보다 먼저 시장을 이겨내고 정답을 찾아갔던 사람들과 함께 매매를 했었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도 큰 도움을 받았었고 결국 인생을 바꿔낼 수 있었던 것처럼 어찌 보면 그리 크지 않은 금액이지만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도 있는 투자 지원금 500만원 그리고 락업 해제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 또한 시련을 이겨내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강조를 드리지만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제 번호 010-5434-6669번으로 완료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